대한민국 역사상 교통량 조사 왜곡을 가장 심각하게 한 도로가 어디냐면 수원시 금곡동 중심상가 어, 칠보중 맞은편에 있는 일방통행 심의한 거예요. 이 서부경찰서 공무원들은요, 일방통행을 거꾸로 그려놓고 심지어는 그 인근 이쪽에 보면 하늘유치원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도 노상주차장을 설치한 거예요. 저하고 이 서부경찰서 인간들하고는요, 천천지 왼수가 된 거예요. 왜냐하면 교통사고로 자식을 잃은 부모인데요, 얘가 어, 어린이 보호구역에 노상주차장 설치해주고 중앙선 절선해주고 일방통행 거꾸로 그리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저들은요, 공익적 사고가 안 내는 인간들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에서 일방통행 거꾸로 놓고 노상주차장 그려버리면 노상주차장에 의해서 애들이 시인성이 확보가 안 되니까 치워 죽습니다. 그러면 주변 교차로가 일방통행이 거꾸로 져서 막혀버리면 아이들이 심정지로 외상센터가 다 죽습니다. 그거를 자랑스럽게 여기는 나라예요. 이천십육 년도에 그 나라가. 그러니 민식이 아버지가 얼마나 어, 피 끓어 올랐겠습니까? 저도 무지 많이 피 끓어 올랐습니다. 이 서부경찰서 왼수 같은 인간들 때문에. 어, 지나간 얘기를 하면은요, 지금도 해결이 안 됐어요. 십 년이 지났는데. 그래서 어떻게 왜곡을 했고 어떤 놈들이 그런 거짓 선동하는지를 명확하게 밝혀서 이 사회에 더 이상 저와 민식이 아빠와 수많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아이들이 다친 사고의 부모들이 상처 안 받게 해야 할 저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 이 동영상을 찍는 겁니다. 어, 처음부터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십 년 동안 이 경찰서 공무원들이 한 행위에 대해서, 그리고 도로교통공단 직원들이 한 행위에 대해서 이들이 얼마나 국민들을 무시하고 개돼지 취급하는지를 지금부터 신랄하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인 백십팔 명이요. 이천십육 년도 오월 달에 심의를 했는데 일방통행은 이 방향으로 지정해달라고 그랬어요. 이 이유는 뭐냐면 이쪽 그 당수동이거든요. 당수동에서 좌회전 시 들어올 수도 있고요. 유턴에서도 얘가 횡단보도 신호가 있으면 이렇게 유턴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호 시에 도로가 일방통행이 방향이 차량을 소화할 수 있는 거죠. 펌프가 펌프질 했는데 길이 받아주는 형국이라는 거죠. 이렇게 신청을 했는데 경찰서에서 부결시켜와요. 그러더니 전체 구간을 어, 시계 방향으로 가결시켜옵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는 이 방향성에 적합한 거에 대해서는 전혀 잘 몰랐어요. 행정절차에 대해서. 교통에서 아무것도 몰랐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쪽 건물들이 전부 다 뭐였냐면 학원하고 요양원 건물이에요. 근데 양쪽에 노상주차장 설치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아이가 이 건너가면 키가 작은 아이가 안 보이니까 불안했던 거야, 항상. 아, 또 어? 불법 주정차 때문에 자식을 잃을까 하나를 잃었거든요. 그래서 서부경찰서 애들한테 내가 사정을 하고 무릎 꿇고 빌다시피 했어요. 제발 좀 이 노상주차장을 지워달라고. 안 지워주는 거예요. 왜? 이 무식한 인간들이요, 상업시설에 주차할 공간이 없으니까 길바닥을 주차장을 만든 겁니다. 그래놓고 제천에서 소방차가 진입 안 돼서 불이 나서 타 죽은 거예요. 예, 그래서 다중이용업소 오 미터 이내의 주정차 금지구역을 소방청의 의견을 들어서 어, 삭제해야 된다는 그런 결론이 나온 거예요. 그 전까지 이 새끼들은요, 특정하지 않겠습니다. 여기니까. 이 인간들은요, 안 지운 거예요. 남이 죽든지 말든지, 애들이 죽든지 말든지. 이런 게 이 시대의 경찰이었었다. 이천십육 년도에. 그리고 어린이 보호구역에 어, 노상주차장을 에, 에, 설치한 거죠. 그럼 제가 뚜껑이 뒤집혔겠습니까? 안 뒤집혔겠습니까? 그래서 그래, 그거는 노상주차장은 안 지워주더라고요. 일방통행 방향에 대해서 제가 이제 도저히 이해가 안 되니까 방향을 바꿔달라고 오백팔십칠 명서의 동의서를 냈어요. 그리고 도로교통공단 의견을 받았죠. 그랬더니 그 의견서를 제가 보고서 검증을 하기 시작했어요. 교통체계 선진화 연구 영역인 일방통행 체계에 대해서 제가 이제 그 효과 척도 부분에 있어서 이제 본 거죠. 그래서 이 도로교통공단의 의견서를 보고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야, 전문가 박사라는 놈들이 저 정도 수준밖에 안 되나? 이런 의심이 들었습니다.
이 교통체계 선진화 연구 용역 보고서에 보면은요, 효과 척도를 일방통행을 하면 총 통행거리, 도로 용량, 상충 이 세 가지 팩터로 이제 연구를 합니다. 그런데 좀 더 면밀히 보면 이 일방통행을 지정할 경우에 저는 그건 교통공학적인 거고 경찰관의 사무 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 뭐가 있냐면 일방통행을 지정하면 다른 교통안전시설, 신호기, 중앙선, 절선 상태, 복원 상태 등에 이게 적합한지를 자기들이 점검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까막눈인 놈들은 그런 게 없으니까 동의서만 받아다가 처리를 한 거예요. 즉 동의서가 많은 방향으로, 선호하는 방향으로 그 방향을 지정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린이 보호구역 일방통행을 주민들이 선호하는 방향으로 지정을 해가지고 아이들을 많이 죽였습니다. 이 나라가. 그리고 나서 이제 도로교통단 애들이 또 거짓 의견서를 보내가지고요, 수많은 사람들을 불편하게 했어요. 쉽게 말하면 교통량에 대한 거짓 의견서니까요. 교통량 왜곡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의견서를 제가 두 가지를 깔아놨어요. 제가 한 게 오른쪽이고요. 좌측이 도로교통단에서 보낸 겁니다. 중요한 하나가 빠졌어요. 저는 상충 횟수, 총통행거리, 내부 교통영향하고 어, 주변 교차로 영향까지도 평가했잖아요. 의견서를 썼고 교통 용량까지도 저는 표시를 한 거예요. 도로 용량을 봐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에 도로 용량에 대한 얘기는 하나도 없어요. 주변 교차로 신호기에 대한 영향은 하나도 없어요. 자, 여기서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도로 용량이란 팩터는요, 단위 시간당 유출입 대수예요. 그럼 단위 시간당 유출입 대수를 결정하는 시간의 팩터는요, 신호기에 좌회전을 줬을 때 또는 직진을 줬을 적에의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도로 용량을 평가하지 않은 이유는 뭐냐? 일방통행이 신호기하고 적합하지 않다. 즉 거꾸로 그려졌다는 것을 은닉하기 위해서 이 도로 용량, 교통 용량을 방향별로 얘는 쓰지 못하는 거예요. 아니면 현장에 나와서 신호기하고 중앙선을 안 본 거겠죠. 탁상을 행정한 거겠죠. 둘 중에 하나죠. 탁상을 행정, 행정을 했다던가 아니면 왜곡했다라는 것밖에는 의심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놈들을 그냥 내버려 두면 나라가 언젠가 한번 사단 나겠다 라는 생각을 했던 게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예요.
그래서 알고 봤더니 지금 도로 용량으로 나라가 사단이 났죠. 양평 고속도로 종점 변경으로요. 일방통행도 시점과 종점이 있어요. 구간이 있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나라가 사단난 거예요. 그러면 누가 교통량 조사를 왜곡했는지는 한 방이면 끝납니다. 예. 아이씨를 북쪽에 둘 때와 남쪽에 둘 적에 육 번 국도의 지체도만 딱 평가해보면 딱 끝나는 거예요. 근데 왜 이걸 못할까요? 뭐 통계가 조작됐다. 뭐 김건희 여사의 특혜다. 아, 다 필요 없는 말이고요. 두 개 딱 놓고서 종점부 딱 놓고서 이 종점부로 들어가는 유입량만 계산해내면 끝나는 거예요. 나머지 거 뭐 아이씨를 두고서도 또 교통량이 변할 수는 있지만 육 번 국도에서 일단 흡수되는 양을 따져봐야 되거든. 흡수가 많이 되면 육 번 국도가 어, 소통성이 좋아지는 거죠. 교차로가. 그런 교통량 조사를 내놓고, 그리고 어디가 교차로를 측정을 했는지 교통량 조사를 했는지를 내놓고 뭐 통계를 조작했다 나와야 되잖아요. 아무런 근거 없이 뭐 통계를 조작했다는 막말과 유언비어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걸 누가 믿어요? 지나가는 개가 믿겠죠. 저는 절대 그런 거에 이제 안 속습니다. 왜? 너무 많이 속았거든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국민들 모두가 지금 옛날에 저처럼 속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영상을 찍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거는요. 제가 공무원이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선생님, 일방통행의 방향을 이 방향으로 정해라, 저 방향으로 정해라 하는 기준이 없잖아요. 경찰서 심의위원회에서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저희가 무엇이 위법했다고 주장하면서 이 방향을 재심의해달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기는 교통공무원이 아닌데. 그래서 저는 그 행정공무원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 선생님, 도로교통법 제육 조에 의해서 일방통행을 지정하는 겁니다. 일방통행은요, 소통성과 안전성인 공익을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공청회를 하는 거예요. 그럼 소통성과 안전성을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대한 것은 기술적인 건데 네 가지 팩터 내지는 다섯 가지 팩터밖에 없습니다. 그게 상충 횟수, 총 통행거리, 주변 교차로의 영향, 도로 용량이죠. 보통 주변 교차로가 서비스 수준이 F 정도가 되면 도로를 개선합니다. 물론 육 번 국도 양평에 있는 국도도 서비스 수준이 F 수준이었어요. 그럼 개선 계획을 정부가 세워야 하는 겁니다.
근데요, 일방통행 거꾸로 지정해가지고요, 주변 교차로를 서비스 수준 F로 만들어 놓은 사건이에요. 그런데 자기네들이요, 예? 일방통행 거꾸로 지정해 놓고요, 소통성이 좋아졌다라고 권익위원한테다가 다 거짓 보고합니다. 예. 오직 한 사람만이 소통성이 안 좋아졌다고 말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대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권익위원회 답변을 받고 제가 억장이 무너졌을까요? 안 무너졌을까요? 다 왜곡하는 놈들이었죠. 감사원까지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이때 감사원에서 내가 얘기한 것은 뭐였냐면, 법을 뭘 위법했느냐 이거야. 그래서 제가 그랬죠. 선생님, 횡단시설에서 교차로에서 보행자와 자동차가 상충이 최소화하도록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지금 방향은요, 상충이 증가해요. 시계 방향은요. 명백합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잘 이해를 못하는 거지. 공학적인 이 지식 능력이 안 되니까 감사, 감사원 직원이. 그 부분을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아주 쉽게요. 여러분, 여러분 회전교차로가 반시계 방향의 양방향 진출입하고 있죠. 시계 방향의 양방향 진출입하는 회전교차는 못 보셨을 거예요. 왜냐하면은요, 그 시계 방향을 하게 되면은요, 이런 결과가 일어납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나가면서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럼 얘가 진입할 때마다 이렇게 상충이 먹어요. 요 지점에 상충이 생기는 겁니다. 근데 반시계 방향을 하게 되면은요, 상충이 안 생겨요. 지점이 구조적으로. 자, 볼게요. 자, 반시계 방향을 했다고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반시계 방향 하면요, 바로 들어와요. 그죠? 이런 식으로. 직진하고요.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죠? 나가는 차고 이렇게 나가잖아요. 안 걸리잖아요. 그죠? 근데 시계 방향을 하게 되면은요, 예, 나가는 차하고요, 들어오는 차하고 걸려요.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상충이 하나씩 증가하는 거예요. 기하 구조가. 그래서 상충 지점은 교차로 구조에서 여기, 여기 하나가 증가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방통행 이렇게 지정했죠. 여기가 신호기 교차로인데요. 이 신호기 좌회전을 타려고 차가 대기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대기하면은요. 예. 이 상황에서 좌회전, 좌회전 신호를 받기 위해서 대기하면은요. 대기하는 동안엔 얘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서 얘를 때려버리죠. 예. 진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각 상충이 일어나는 거죠. 회전하면서. 그리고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얘가 또 좌회전 하려고 하, 나가려고 하니까 못 나가잖아요. 쌓여 있으면. 그러니까 지체가 되고 상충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게 이 시계 방향의 일방통행이라는 거죠. 이 구조에서는. 예, 그럼 지체가 되죠. 자, 또 문제가 뭐냐면은요. 교차로 서비스 수준이에요.
자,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지정해 놓으면은요. 이렇게 지정해 놓으면은요. 보세요. 나갈 때 여기 중앙선에 막혔으니까요. 한 바퀴 더 돌아야지 돼요. 좌회전 신호 유턴 쏟아서 들어가지를 못하니까 한 바퀴 더 돌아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총 통행거리도 늘어날 수밖에 없어. 펌프가 좌회전 신호 유턴을 먹였는데 들어가지를 못해. 당연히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도로 용량이 줄죠. 이거는 도로 용량이 줄고 상충이 증가하고 총 통행거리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게 명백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도로교통공단 애들이 어떤 짓을 했는지 아세요? 보여드릴까요? 자, 현행 방향과 반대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얘는 시계 방향이고요. 얘는 반시계 방향이에요. 이거에 대한 도로 용량에 대한 평가는요, 한 줄도 없어요. 주변 교차로가 막히겠다라는 거에 대한 이야기는 하나도 없습니다. 다 왜곡한 거죠. 그래서 교통량 조사를 하자고 그랬던 거예요. 이 의견서가 왜곡된 의견이니까 교통량 조사에서 밝히자 해서 밝힌 거예요. 그때까지 저를 안 믿었어요, 사람들이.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어, 현재 보시면 일방통행은 요 시계 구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나머지는 다 양방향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구간을 일방통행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상충이 줄어든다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근데 왜 상충이 늘어났을까요? 어디에서 상충이 더 일어났을까요? 바로 여기입니다. 사 번 교차에 상충이 더 늘어났을 거라 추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시간당 유출입 대수를 보면은요, 백삼십 시간에, 백삼십 시간에 얘는 이천칠백팔십사 대, 얘는, 어, 이백사십 시간에 이천육백 대니까 시간은 반으로 떨어지는데 유출입 대수가 늘어나요. 여러분, 똑같은 존을 주는데요. 여러분 같으면은요, 배터리 용량이 큰 걸 사겠습니까? 배터리 용량이 적은 걸 사겠습니까? 그러면 일반적으로 보통적으로 상식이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다, 아, 배터리 용량이 큰, 도로 용량이 큰 거 사야지. 아, 지체도도 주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요, 대한민국 새끼들은요, 안 됩니다. 의식 수준이 깡통이어가지고요, 이 당시에는요, 믿지를 않아요. 사람 미치는 줄 압니다.
자, 이제 특혜 의혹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누가 왜 자꾸 시계 방향을 요구를 하는가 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예요. 왜 시계 방향을 얘기를 하냐, 계속 주민들이 대다수가. 반시계 방향이 소통성이 좋은데 왜 시계 방향을 얘네들이 선호하느냐 이거예요. 왜냐하면은요, 집단적인 이기주의라 이 사람들은요, 여기 건물에 있는 사람들과 여기 건물에 있는 사람들은요, 고정관념이 뭐냐면 모든 차량은 자기네 집 앞으로 통과해야 된다는 거야. 어, 니네들은 가면 안 돼 이거예요. <laughs> 도로를 좀 분산해서 교통량을 분산해서 써야 되는데, 야, 모든 차는 일리 못 들어가고 다 여기 막히게 해가지고 우리 점포로 들어와야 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쪽으로. <laughs> 이런 이기적인 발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쓰레기 같은 인간놈들이. 그래놓고요, 일방통행 거꾸로 그래가 지새끼 죽고 나가지고 심, 어, 교차로 막혀가지고 심장적으로 죽으면은요, 그런 소리 못 할 겁니다. 사람은 그래서요, 아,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가 다른 거예요. 방법은 뭐냐? 하나밖에 없어요. 시간을 주고서요, 이 교통량 조사를 한 결과가 있으니까 방향을 안 바꾸면 이들을요, 직권남용으로 처벌하다든가 직무유기로 처벌한다든가 해야지 되는데, 형법상 얘네들 범죄 구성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깨어있는 국민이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줄 아세요? 해당 법률의 보호법익을 위반을 해서 공익을 중대히 침해한 놈들을 처벌하는 공익침해범 형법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요, 웬만한 공무원들요, 일 이렇게 못해요. 법을 지키려고 악을 쓸 거예요. 근데 우리 이 나라가 그 정도로 법치주의 의식이 있을까요? 거짓 선동자에 놀아나가지고 있고, 간첩들에 놀아나가고 있고, 법치가 뭔지를 말이야, 어? 기득권층에서 망각을 하고 역이용하는 이 나라에서, 이 나라가 지금 어떤 꼬라지가 되는지 여러분들 한번 심각하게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저는 이천십육 년도에요, 양평 고속도로에 대한 공청회도 있었고요. 이천십육 년도 오월 달에 저는요, 도로에 관해서 공부하기 시작했던 해예요. 그 십여 년을 도로를 공부하고 보다 보니까 이제 눈에 보여요. 뭐가 보이는 줄 아세요? 여러분? 누가 거짓말로 교통량 조사를 왜곡했는지가 눈에 딱 보입니다. 교통량 조사를 왜곡했다는 딱 증거를 나타내는 서류는 뭐냐면요, 교통량 조사 분석 결과를 내놓지 않는 놈들이 교통량 조사를 왜곡한 놈들이에요.
그럼 딱 나왔죠. 특검이 김건희 여사 조사하면서 통행량 조사가 왜곡됐다고 하는데, 그럼 통행량 조사 왜곡한 자료를 공개하면 돼요. 근데 왜 저들은 말을 못할까요? 무엇이 그렇게 두려울까요? 여러분들, 거기서 벌써 이미 얘네들은요, 오래 못 가는 정권이에요. 반드시 얘네들은요, 그거에 대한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습니다. 진실은요, 언젠가는요, 역사에 올바로 기록됩니다. 예전에는 안 그랬거든요. 정권을 잡은 자, 승리한 자의 역사였거든요. 그런데 이십일 세기는요, 그런 역사가 아니에요. 기록의 역사예요. 이제는 정화했던 세대의 역사가 인터넷에 다 남아있어요. 에이아이에서 이름만 딱 치면 나와요. 누가 무엇을 어떻게 해왔는지, 누가 무엇을 시간을 두고 꾸준히 해왔는지, 사람을 신뢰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요, 에이아이가 벌써 판단하기 시작했어요. 왜? 행위의 역, 행위의 기록이 일관성이고 그 일관성이 신뢰거든요. 그래서 에이아이를 잘 사용하면은요, 누가 무엇을 언제 해왔는지, 누가 어떤 사람인지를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는 시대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 교통량 조사를 왜곡하는 놈들의 특성은요, 교통량 조사를 기록을 공개하지 않는 겁니다. 근데 원희룡이는 어떻게 했어요? 자기 자신의 한 행위에 대해서 전부 다 기록을 공개했잖아요. 거기서 이미 있잖아요. 진 거예요, 민주당 애들은. 게임 오버예요. 그런데요, 왜 민주당을 사람들이 찍는 줄 아십니까? 예, 자기 이익적 행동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나라는요, 비전이 없는 거예요, 도로에. 저는 그런 부분들을 마지막으로 언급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상하도록 하겠습니다.